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BMW 7 시리즈 중에서도 최상위 등급인 M760Li의 음질 개선에 대한 방송입니다. 네, BMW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의 7 시리즈의 기본 오디오 시스템은 하만카돈 로직 7 시스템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차량 공간이 이렇게 long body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길죠. 길다 보니까 이 하만카돈 앰프 출력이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음질에 대한 좀 뭔가 특별함이 없다는 거, 그런 부분에 대한 불만을 가질 수가 있는데 M760Li와 750Li 같은 경우에는 바우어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우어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트위터가 적용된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볼보에 들어가 있는 시스템보다 상위 등급이에요. 그냥 최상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M760Li 같은 이렇게 큰 차량에도 아주 훌륭한 밸런스를 보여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 M760Li 같은 경우에는 풀 메리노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굉장히 멋있죠. 솔직히 BMW 7 시리즈가 이 디자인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 분명히 요 모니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요 부분만 이렇게 일체형으로 각도를 줘서 나오면서 스티어링 휠도 좀 럭셔리하게 가고 뭐 이런 부분이 이제 럭셔리하게 바뀐다고 하면, 이 사용된 가죽으로 봤을 때는 진짜 이거는 거의 롤스로이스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풀 메리노 시트 아주 좋습니다. 네, 여기에 사운드 시스템도 바워스 앤 윌킨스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고음 스피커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들을만한데 미드 레인지가 좀 아쉬워요. 그리고 미드 레인지가 어차피 기본적으로 세팅이 다 돼 있어서 드라이버를 교체를 하면서 밸런스만 새로 잡아주면 되는데요. 일단 앞문짝 같은 경우에는 마에스트로 스피커 M 시리즈를 사용을 해가지고 요 보여지는 부분까지 좀 이쁘게 보이게끔 밸런스를 맞춰줬고요. 고음 스피커는 그대로 사용을 하고, 순정 오디오의 음색 자체가 미드 소리가 좀 너무 과할 정도로 나다 보니까 이렇게 교체한 후에는 음질의 밸런스나 요 뭔가 좀 양념친 것 같은 소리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도어 쪽에 보여지는 부분도 상당히 괜찮고요. 풀 메리노 시트가 적용된 차량은 하단부도 전체가 다 가죽입니다. 요 정도 퀄리티면 진짜 입이 떡 벌어집니다. 실제로 보면 마감이 굉장히 좋아요. Ambient light까지 쫙 켜진 모습에서 바우어스 앤 윌킨스 스피커 요 커버 안에 마에스트로 M mid-range가 적용이 되었고요. 센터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미드레인지만 교체를 해주고, 미드레인지는 다인오디오의 에소타2, 요게 이제 4인치 중에 가장 상위 트림의 드라이버입니다. 요렇게 해서 구성을 해주고 뒷문짝 스피커까지 바꿔주면 훨씬 좋습니다. 밸런스가 더 잘 맞고요.
뒷문짝 미드레인지 교체를 해주고 뒷선반에서 들려오는 서라운드 스피커는 순정 그대로를 사용하는 그런 구성입니다. 보여지는 부분도 아주 멋있기 때문에 이런 구성을 하고 나서 소리의 밸런스를 보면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 그런 음질과 밸런스로 맞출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M760Li에서 스피커 앞문짝 뒷문짝 그렇게 4개를 바꿨고 센터 스피커까지 교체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비용을 살펴보면 이 앞문짝에 들어간 마에스트로 M mid-range 요 스피커하고 센터 스피커를 이제 다인오디오 에소타로 구성하는 요 구성이 280만 원이고요. 뒷스피커 2개까지 같이 교체하실 경우에는 420만 원에 시공이 됩니다. 이렇게 비용이 나오고 장착 비용 다 포함된 내용이고요. 단순한 알갈이가 아니기 때문에 세부적인 설명은 작업하실 때 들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작업에 소요된 시간은 2시간 정도 걸리고요. 입고부터 출고까지 모든 그 내용이 2시간 정도에 끝나는 거니까 작업 예약은 요런 작업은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사이에만 연락을 주시면 기존에 이제 작업 차량 후에 새로 예약을 받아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네, 요 구성에다가 만약에 방음을 추가하시겠다 이럴 경우에 M760Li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순정 상태 그대로 타시는 것도 꽤나 괜찮을 거예요. 왜냐면 방음을 해놓으면 오디오를 즐기기는 굉장히 괜찮은데 운전의 재미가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이왕 12기통을 구매를 하셨으면 소음을 줄이는 것보다는 오디오 쪽에 투자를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740Li 뭐 요 이하급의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보다는 방음을 우선시 하셔라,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각 차종에 맞는 그런 튜닝으로 더 만족하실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